내키지 않는 일에는 더 이상 구애받고 싶지 않다. 단 1분이라도, 1시간이라도 아름다운 것, 감동할 만한 것, 존경과 경의로 바라볼 수 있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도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싶다. 사람을 두려워하거나 추하다고 느끼거나 때로는 업신여기고 싶은 마음으로 내 인생을 낭비하고 싶지 않다. 불어오는 바람처럼 언제나 솔직하고 부드럽게 시간의 흐름 속에서 심히 원망하는 일 없이 살아가고 싶다. 책 읽는 다락방의 제이입니다. 빛과 어둠, 선과 악을 좋고 나쁨으로 얘기할 때면 빛과 선은 늘 좋은 것으로, 어둠과 악은 나쁜 것으로 말하지만 그렇다고 나쁜 것을 없앤다면 세상이 좋기만 할까요? 물론 그럴 수도 없겠지만요. 사람 사는 사회에도 이 양면성이 모두 존재하고 있음을 인정할 때 오히려 감사와 행복을 느끼게 될 것이고, 내 자신 또한 내 안에 존재하는 악한 부분을 인정하지 않고 선한 사람으로만 보여지고 싶어 한다면 아마 사는 게 고달플 수밖에 없을 겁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좋은 사람이길 포기하면 편안해지지인데요. 이 책을 쓴 소노 아야코는 1931년생 도쿄 출신의 소설가입니다. 4년 전에도 에세이를 써서 출간했고 NGO를 결성해서 국제봉사를 할 정도로 아직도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다고 합니다. 저자는 그녀의 나이 65세 때에 이 책을 썼는데요. 서문에서 나쁜 사람과 좋은 사람에 대해 이런 재미있는 관점으로 얘기를 합니다. 나쁜 사람으로 인식되면 그 인식이 쉽게 바뀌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안정적일 수 있는 반면, 좋은 사람이 그렇지 않은 면을 조금이라도 보이게 되면 바로 비판받고 평가가 뒤바뀌기 때문에 그 또한 딱한 노릇이라고요. 빛을 묘사하기 위해 짙은 그림자를 표현하듯이 우리들 마음을 비추는 강한 빛을 묘사하기 위해 인간이 가진 어두운 부분을 묘사했다고 저자는 말합니다. 간결하지만 깊이 있고 사회적 관습에서 벗어나 인간 심리에 대해 솔직하고 자유롭게 툭툭 던지듯 말하는 그녀의 자유한 삶에서 묘한 공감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럼 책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우선은 냉정하게 생각한다. 세상은 결코 만만한 데가 아니라는 생각 덕분에 나는 그보다도 훨씬 나은 세계를 맛보았다. 모든 것은 비교의 문제다. 내가 부정적이고 냉정하게 생각했던 것보다 사람의 마음은 훨씬 따뜻했다. 거의 모든 사람에게 다채롭고도 놀랄만한 재능이 잠재 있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항상 나쁜 일만 기대하면 결코 운명은 그렇게 되지 않음 또한 아이러니였다. 나쁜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면 인생은 의외로 좋은 일 천지다. 반면 사회라는 곳이 평화롭고 안전하고 바른 것이 정상이라 믿고 있으면 모든 것에 소홀하게 되고 좋은 점은 당연하다고 생각해 감사의 마음조차 가지지 않게 되며 나와 견해가 다른 사람을 인정하는 능력도 결여된다. 뿐만 아니라 조금만 어긋나도 금방 화를 내고 실망하게 된다. 남의 불운에 대해 은밀하게 안도한다. 자신이 느끼지 않은 고통은 없는 것과 마찬가지다. 자신이 처해보지 않은 운명은 이야기로밖에는 느끼지 못한다. 세상에는 죽음, 위험, 손실, 질병, 불쾌감 등이 항상 존재하지만 제비뽑기를 잘못하지 않는 한 나에게 돌아오지 않으므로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것이 일반적 자세다. 그뿐만 아니라 때로 인간은 불운이 자신이 아닌 타인에게 갔다는 사실에 은밀한 안도나 행복감까지 느낀다. 최악의 인간관계는 서로가 상대의 고통에는 관심이 없고 상대가 자신의 관심에만 주목해야 한다고 느끼는 인간관계이다. 반대로 최고의 인간관계는 자신의 고통이나 슬픔은 되도록 조용히 혼자 견뎌내며 아무 말 하지 않아도 상대의 슬픔과 고통을 무언중에 깊이 헤아릴 수 있는 관계이다. 누군가에게는 호감을 사고 누군가에게는 미움을 산다. 인간의 심리에는 누구나 배타적 요소가 있다. 우리는 반드시 누군가에게는 호감을 사고 누군가에게는 미움을 산다. 그것에 일일이 구애받을 필요는 없다. 나를 미워하는 사람은 슬며시 멀리하고 나와 마음이 맞는 사람은 감사하는 마음으로 교제한다. 이것이 자연스럽지 않을까?
미워하는 상대에게 좋아해달라고 애원하는 게 나는 비참하고 치사해서 정말 싫다. 타인의 불행에서 즐거움을 얻는다. 표현이 서투르면 지긋지긋한 말이 되는 푸념조차도 정리가 잘 되면 예술이 되기도 한다. 우리들에게는 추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타인의 불행도 때론 즐겁다. 그러므로 자신의 실패담, 아내에게 혼쭐난 이야기, 자신의 회사가 정말 변변치 못한 곳이라는 등의 푸념은 듣는 이에게 그럭저럭 행복을 준다. 그러한 심리를 감안하여 말을 한다. 그러면 상대도 그런 일도 있을 수 있어 라고 위로하면서 나는 그렇지 않아 다행이야 라는 생각을 하기도 하고 실패한 사람이 나뿐만이 아니구나 하며 안심하기도 한다. 말투를 조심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인간관계. 나의 지나친 생각인지는 모르겠지만 말을 아끼고 조심하는 사람은 대체로 냉정하다. 그런 사람은 실언할 여지가 없다. 성가신 사람과는 관계하고 싶지 않은 정열밖에는 갖고 있지 않다. 친한 사이라도 예의 바르게라는 말이 좋아 무례해지기 쉬운 나는 이 말을 늘 되뇌고 있다. 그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훨씬 더 태도가 안 좋아지고 미움을 살 것만 같기 때문이다. 그러나 언제나 말투의 신경을 곤두세울 정도로 조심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인간관계란 그것만으로도 대등하지 않은 사이다. 따라서 우정 따윈 성립될 리가 없다. 상대의 실언에 바로 불만을 토로하거나 위자료를 청구하거나 심지어 고소까지도 불사한다면 나부터도 사귀고 싶은 생각은 싹 가시고 말 것이다. 세상에는 대등하게 보이는 게 싫어 자신은 언제나 상대보다 한 단계 위가 아니면 마음이 편치 않은 사람이나 상대가 자신을 바보 취급한다고 금세 토라지는 사람이 있다. 어느 쪽이든 나에게는 버거운 상대다. 유쾌하고 기분 좋은 사이는 서로 어느 정도의 결점은 있으나 어디까지나 대등하다고 굳게 믿는 그런 관계다. 상대의 말을 큰 오해 없이 이해하기 위해서는 상식과 성숙한 마음이 필요하다. 그런 마음이 없으면 상대의 말꼬리를 잡고 물고 늘어지는 논쟁이 되기 십상이다.
인맥과 평판으로부터 편안해진다. 저 사람은 평판이 좋지 않은 사람이니 사귀지 않는 게 좋아. 당신도 그런 사람으로 오해받을 테니까 라는 주의를 받은 적이 있다. 그러나 남편도 아버지도 아닌 또 아들도 형도 애인도 아닌 사람의 평판 따위를 내가 왜 신경 써야 되는 걸까? 그 사람의 지인이나 친구라는 이유로 그 사람과 한통속이라고 생각하는 단순한 사람이라면 오히려 그런 사람과는 사귀지 않는 편이 무난하지 않을까? 나는 세상의 오해나 잡음을 각오하면서 내가 사귀고 싶은 사람과 여태껏 사귀어왔다. 인생은 모든 것에 대가를 치르지 않으면 안 된다. 이것이 개성 강한 친구를 두는 제일의 비결이 아닐까? 종종 인맥이 중요한 재산인 양 떠벌리는 이가 있다. 그리고 인맥을 쌓는 비결 등이 특집으로 실린 잡지도 본 적이 있다. 그러나 이것만은 분명하다. 인맥이란 그것을 이용할 마음이 없다면 거의 필요 없는 것이다. 그것을 연줄로 장사하거나 정치가로서 표를 모으는 일이라도 된다면 분명 인맥이 필요할지도 모른다. 그러나 우리들이 사회 한 구석에서 자신의 능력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데는 특별히 인맥 따위는 필요하지 않다. 아이들은 성적에 맞는 학교에 입학하고 그 해의 경제 사정에 따라 다소 운도 따르겠으나 적당한 회사에 자신의 능력으로 취직도 가능할 것이다. 대기업은 대기업 나름의 장점이 있겠지만 내 주변에는 대기업에 들어가지 않아 자유롭고 느긋한 인생을 보낼 수 있었던 사람 또한 굉장히 많다. 그래도 우리들은 그 밖에 많은 일들로 곤란한 입장에 처하는 경우가 있다. 병에 걸렸을 때 어떤 의사에게 진료를 받으면 좋을까? 연로하신 부모를 보살피기가 힘에 벅찰 때 어떤 해결책이 있을까? 아이가 등교 거부를 할 때 어떻게 하면 부모 자식 간의 자연스러운 관계를 회복할 수 있을까? 예를 들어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은 마음으로나 거리상으로 우리들 가까이에 있는 친구나 지인들이지 소위 인맥이라고 불릴 만한 사람은 결코 아니다.
얄궂게도 어쩌면 인맥이란 그것을 이용하려 들면 인맥 그 자체도 불가능해지고 만다. 인맥은 그것을 이용하지 않을 때 자연히 생긴다. 진정 친구가 나서야 할 때는 상대가 이런저런 불행을 당한 순간이라 생각된다. 건강하고 순조롭게 잘 살고 있을 때는 상관없다. 그러나 상대가 육친을 잃거나 병이 들었을 때야말로 친구가 나서야 한다. 목적은 단 한 가지. 그저 그 사람과 함께 있기 위함이다. 시간이란 위대하다. 하루, 일주일, 1년이 지나감에 따라 심적 고통은 조금씩 사라져간다. 그 과정에 가능한 한 함께 있어주는 것이 친구의 역할이다. 아무리 작은 일도 커다란 일의 한 부분이다. 가족에게나 친구들에게나 배신당하지 않고 살아왔다면 그 자체로 훌륭한 일이다. 그것만으로도 인생의 절반 이상은 성공이다. 가족을 배신하지 않았다는 사실만으로도 몇 사람의 마음을 불신에서 구제했기 때문이다. 아무리 입신 출세한들 가족을 불신의 늪에 몰아넣고서야 인생이 성공할 리 만무하다. 젊었을 때 우리는 아무리 커다란 일이라도 일생 동안 다 해낼 수 있으리라 생각했다. 나이가 들어 우리가 일생 동안 할 수 있는 일이란 정말로 작은 일이라는 사실을 깨닫고야 말았다. 하지만 작더라도 커다란 일의 한 부분이라는 확신은 분명히 있다. 남의 행운을 축복해주는 것의 어려움. 내 눈수술의 성공을 축하하며 돈을 보내온 당사자는 맹인 남성이었다. 성 라자로 마을 사람들이 한국의 엄동설한을 따뜻하게 보내기를 기원하며 돈을 보내왔다. 만약 내가 맹인이었다면 눈이 보이게 된 순수한 행운을 움켜쥔 사람에 대해 말로는 표현하기 어려운 질투심을 느꼈을 것이다. 우리들이 가장 하기 어려운 일 중 하나가 남의 행운이나 행복을 내 일처럼 축복해주는 그런 마음일 것이다. 이런 면에서 그 맹인 남성은 가장 인간적이면서도 최고로 위대한 덕을 베풀었다.
보통 동정받는 입장에서는 돈은 물론 위로의 말 한마디라도 받는 것이 마땅하며 남을 위로할 입장이 아니라고 생각한다. 그게 일반적인 생각이다. 그러나 돈을 보내준 사람은 그런 상식적인 판단을 뒤집었다. 우리들이 가끔 장애인에 대한 왜곡된 관계, 즉 장애인은 사회나 타인으로부터 일방적으로 받는 것만을 당연시한다는 삐뚤어진 일방통행을 그 사람은 그저 아무렇지도 않게 정상화했다. 어찌 생각해보면 시력이 없다고 해서 지식면에서나 경제적으로 위로를 받는 것이 당연하다는 것도 일종의 편견이다. 폼잡기 좋아하는 사람들의 허점. 부장에게 머리 숙여 하는 인사는 그 부장이 권한을 갖고 있기 때문이다. 대부분은 사업상의 권한이므로 밥벌이와 밀접한 관계가 있다. 그런 논리가 뻔히 보이는데도 폼잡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세상에는 정말 많다. 본인에게는 그 우스꽝스러움이 보이지 않다니 참 안 됐다. 우리들 모두가 일시적 모습으로 살고 있다. 자식을 잃으면 더 이상 아버지도 어머니도 아니다. 선생님으로 불리는 때는 교실 안에 있는 순간뿐으로 모르는 동네에서는 그저 한 남자나 여자에 지나지 않는다. 선거에서 낙선하면 국회의원도 아니고 퇴관하면 재판관이라도 사기꾼으로 오해받을 수 있다. 일시적 모습인 자신을 늘 인식하며 살아가는 수밖에 달리 방법이 없다. 언제나 밝고 명랑하다. 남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하고 싫은 티를 내지 못한다. 자신이 잘못하지 않은 일에도 사과한다. 규칙을 지키기 위해 과도하게 노력한다. 이런 생각과 태도를 보이는 걸 심리학에서는 good boy syndrome, 착한 아이 증후군 또는 착한 사람 증후군이라고 말하는데요. 타인에게 사랑과 관심을 받고 싶은 마음이 과해서 생긴 이 심리는 자신을 늘 긴장하게 하고 지치게 만들다가 어느 순간에 이르면 결국 상대방이 자신에게 실망하는 순간을 마주하게 되거나 아니면 스스로 병이 날 지경에 이르게 되고 맙니다.
사람의 이기적인 본성으로 끝까지 그렇게 살 수는 없는 노릇이니까요. 오히려 있는 그대로의 나를 인정하고 그런 자신을 남에게 보이는 걸 꺼리지 않는다면 더 많은 사랑과 관심으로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